기적의 시작은 올바른 판단력과 선택, 그리고 담대한 결정을 내려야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바른 결정이 기적의 시작이 됩니다. 남북이 갈라지고 소련군이 밀려 들어오고 매우 혼란한 시대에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고 육이오 전쟁이 터졌을 때 미국을 설득하여 유엔군을 끌어오고 민주주의를 정착시킨 현명한 결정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러므로 기적의 시작은 다음 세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첫째, 지혜로운 결정이 필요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그 사람의 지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작은 문제로부터 국가적인 큰 문제에 이르기까지 탁월한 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 탁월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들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이기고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지혜의 보물창고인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매일 매일 읽는 성경을 통하여 지혜를 얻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하며 세계의 탁월한 백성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주시는 계시적 지혜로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지혜를 가졌으나 마음에 믿음이 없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태도를 취함으로 그 지혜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모든 창조의 근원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기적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생각 자체가 할 수 없다, 이젠 죽었다 라는 부정적인 생각에 짓눌려 있으면 꿈이 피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지혜와 함께 할 수 있다 하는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믿음의 꿈을 꾸고 믿음의 말을 하고 마음을 합치면 훨씬 강한 힘을 발휘하고 창공을 날 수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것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담대하게 실천합시다. 사람들은 대개 아니란 것을 좋아합니다. 담대하게 실천하지 않으면 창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윗은 시골에서 자란 목동에 불과합니다. 밤이면 캄캄한 밤하늘에 별들을 헤아리며 낮이면 작렬하는 태양 아래서 양떼들을 이 초원에서 저 초원으로 몰고 다닙니다. 그러나 다윗은 언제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믿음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다윗은 담대한 선포를 하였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소년 목동이 하나님의 지혜와 믿음을 의지하고 얼마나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말을 담대하게 했습니까? 용기 있고 담대한 행위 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다윗의 용기 있는 말과 실천으로 훗날 그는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기적의 시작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믿음으로 용기 있게 실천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